안녕하세요. 한눈에 보이는 농기계. 오늘 이야기는요, 네, 이걸 작반기라고 하더라고요. 작반기. 인삼밭 그 로타리를 치는 그거예요. 그래가지고 상태가 좋습니다. 세차 다 해놨고요. 칼날 뭐 다 살아 있고요. 네, 칼날 100% 다 살아 있고, 100%는 아니고 한 8, 90% 이상 될 것 같고요. 네, 상당히 깨끗합니다. 네, 아세아 정지 로타리. 제가 보기에는요, 이게 저기 일반 로타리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일반, 근데 넓게 치는 로타리도 가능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요 뒤에, 저도 이 기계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. 요게 이렇게 눌러주는 걸로 보고, 이렇게 뒤에 미륜이 있고요. 미륜은 여기서 돌려서 미륜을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. 깊이 조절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요 핀을 빼면, 네, 빼면 이렇게 해서 볼까요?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접히더라고요. 접혀서 이렇게 보관이 되는 거죠. 네, 이렇게 됐고, 그리고 이쪽 참 요거는 신형 관리기들은, 아세아 관리기들은 이렇게 핸들 좌측에 작업 클러치라는 게 있습니다. 신형을, 네, 근데 요게 이제 없는 관리기들의 경우 이렇게 작업 클러치를 달아서 이렇게 핸들에 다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요 동작을 여기서 끊어주기도 하고 연결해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. 네, 이 로타리 가격은 50만원을 책정했습니다. 50만원 책정했고요. 상태 깨끗하고, 그래서 세차도 해놨는데 사진을 찍기 위해서 지금 지게차로 들고 있는 부분입니다. 50만원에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한눈농기계 이야기입니다.